심지어 집단퇴소 당일날 어떤 사건이 벌어졌냐면 이거예요. 집단퇴소 당했을 때 그 뭐냐, 여자들의 주장은 이거였어요. 일 번 떨어뜨려야 내가 뭐 게임을 진행을 하겠다. 일 번을 떨어뜨려야 게임을 진행을 하겠다 라고 말했는데 제작진이 그건 안 된다. 그럴 거면 애초에 파토를 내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여자들의 입장이 바뀐 거죠. 일 번 탈락시키면 게임을 진행하겠다가 아니라 사과를 꼭 받아야겠다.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 해가지고 머니게임이 파토난 당일 모텔에 가서 남자들끼리 쉬고 있고 하룻밤 자고 다시 생각하자라는 그러한 얘기가 있었는데 갑자기 새벽 두 시에 진용진님, 피디님, 공혁준님 이렇게 셋이 새벽 두 시에 서울에서 파주까지 차를 타고 갑니다. 차를 타고 가가지고 그, 어? 바이님 앞에서 무릎을 꿇은 채 죄송합니다. 사과를 하고 받아주는 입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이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대립된 관계 속에서 싸우고 있는데, 서로 대등한 관계에서 싸우고 있는데 누구는 무릎 꿇고 사과하고 있고 누구는 누구는 사과를 받아주는 그러한 입장에 대해서 저는 이해가 할 수 없고, 저는 굳이 이거를 꺼내면서 언급하지 않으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제가 뭐 말을 지연해서 그 녹음본에서 말을 지연해서까지 뭐 욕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한 거는 제가 말을 지어낸 게 지연해서 말을 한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 식의 어떤 사견이 담긴 거라면 나도 육 번님이 저를 무시하는 감정을 많이 느꼈다니 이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충분히 말할 게 많아진다라는 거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 전화통화로 솔직히 편집은 참여자가 하는 게 아니라 제작진이 하는 거니까 하늘의 뜻에 맡기고 누구 여론이 안 좋아지더라도 자기가 살려고 남을 팔지 말자. 제가 나락을 갔더라도 저는 나락을 갔어도 제가 집단 퇴소를 해서 갑질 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전화통화에서 말을 했었고, 또한 두 번째 대화에서 제가 다시 사과를 합니다. 예, 사과하는 거 한번 들어보시죠.